연방 이민국이 위장 결혼에 대한 경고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엘에이와 워싱턴 등 주요 대도시 인구 밀집 지역에 경고 포스터를 부착하고 있는데요. 이민사회에서는 공공연한 일로 여겨지지만 위장 결혼은 적발되면 강력한 처벌을 받습니다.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연방 이민국이 위장 결혼에 대한 경고 캠페인에 들어갔습니다. 엘에이 지역의 경우 연방 이민국 건물이 있는 다운타운 버스 정류장에 포스터를 부착할 예정입니다. 이 포스터는 매우 간단한 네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장 결혼은 명백한 연방 범죄라는 제목 아래 만일 당신이 잘못된 동기로 이 길을 걸을 경우라고 전제한 포스터는 바로 아래 교도소 사진과 함께 이 길에서 마감할 수도 있다고 명시합니다. 그리고 포스터의 가운데는 적발 시 내려지는 엄중한 처벌을 표기했습니다.
Probably one of the easier ways people can attempt to gain lawful status if they're not otherwise eligible to immigrate. We want people to understand that marriage fraud is a felony, uh, that a conviction for this kind of activity can result in a prison sentence and up to five years uh, jail time and six-figure fine.
연방 이민국의 이번 캠페인은 위장 결혼을 주제로 헐리우드에서 제작되는 영화들을 통해 자칫 로맨틱한 일로 여겨질 수 있다는 이유가 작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즉, 영화와 현실의 엄격한 구분 잣대를 다시 들이댄 것입니다. 위장 결혼이 갖고 있는 위험성은 돈을 주고 영주권 등의 합법 신분을 얻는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합법적 체류 신분이 필요한 위장 배우자들에게 신체적, 정신적 폭행이 가해지기도 하고 신분 노출 우려 때문에 신고조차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지적입니다. 그러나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이미 범법자이기 때문입니다.
연방 그 형사법에 저촉이 되기 때문에 미국 내에서 어, 형을 사셔야 되, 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형을 마치고 나서 추방이 되겠죠. 특히 예전부터 그 이제 위장 결혼에 대한 어떤 제재는 어, 굉장히 강했었죠. 그리고 이 이민 영주권 수속 중에 가장 그 변호사가 그 라이선스를 어, 잃기 쉬운 경우도 이 위장 결혼 어, 케이스입니다.
모든 이민자 사회에서 발생할 수밖에 없는 위장 결혼은 경우에 따라 십만 달러까지 비용을 요구받게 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한 일부 이민자 사회의 변호사들은 자신들이 직접 위장 결혼을 권유하는 경우까지 발생하고 있어 연방 차원의 규제가 다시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